레거시 아케이드가 나왔습니다. 이 레거시가 무엇이냐면요, 저택, 그리고 대전 대통령 전용기, 그 다음에 해리포드, 구 해리포드가 있네요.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 상황에서만 보이던 거죠. 기본 오퍼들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옛날 느낌 내라 이거지. 옛날 레인보우식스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추억팔이? 추억팔이네요. 추억팔이. 그리고 팩도 하나 나왔다는데 팩은 아직 안 나왔, 안 나왔네요. 예. 레거시 한번 이거 해볼게요. 예. 이거 추억팔이면은 그럼 옛날 그 버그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옛날 버그. 어, 뇌주머니, 뇌주머니 있어야 되고 방패도 개세져야 되는데 그것까지 안 되면은 솔직히 하나만 한데. 예. 예거 사일육에도 어쿠고 있어야 되고, 어? 그 재미로 하는 건데 얘들이 그걸 빼놓고는 안 돼. 어. 이천십오 년에 엠피파이브 어쿠 없었다고요? 내가 이천십오 년에 그걸 했는데 뭔 소리야. 에스엠지 십일 어쿠 있어야 되는데, 아웃플레이도 오 초 해야 되는데,
Located a bomb.
타찬카도 리워크된 타찬카네.
You have located a bomb.
아유, 미쳤나봐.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Down to one friendly.
저택맵이 참 웃긴 맵이야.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야, 그래도 뭔가 약간 그 옛날 느낌이 나긴 나는데 아니다. 그 약간 아니야. 그 제 영상 일 점 영 보신 분들은 아시죠? 그 느낌이 안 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엠피파이브에 어쿠가 있나요? 없네요. 뭔 개소리야 이게. 뭐지? 왜 없어? 와, 이 두 개. 그럼 스모크 에스엠지에 십 있나? 왜 없어? 뭐야 이거? 뭔데? 아, 지금 장난치나? 아니 뭐 애쉬랑 예거만 어쿠고 주고 <laughs> 나머지는 신경도 안 써? <laugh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One op four remaining.
블리츠 불쌍해. <laughs> 예거랑 애쉬만 신난 패치. 이건 뭔가 잘못됐어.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어? 오, 어쿠고 있으니까 아주 시원시원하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 located a bomb.
어쿠가 있어야 돼 역시.
야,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 그거 왜 이렇게 좋냐. 그냥 너무 잘 보여. <laughs> 애쉬도 뭐 nerf를 뭐 엄청 세게 먹었다고 볼 수는 없긴 한데 다른 오퍼들에 비해서는 뭐 몽탄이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힘이 많이 빠지긴 했다, 옛날보다. 알포시 어크고 빠지고 뭐 섬광탄도 빠지고. 근데 그래도 지금 좋죠. 그래도 전 개인적으로 총 자체 nerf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총은 냅두고 그냥 어크고만 빠져서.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loadout이 바뀐다고 돼 있는데 개발진이 진짜 한번 바뀌었나봐. 개발진이 시즈 그 오퍼레이션 헬스 이후로 한번 바꿨나봐. 바뀌었나봐. 기존에 이 게임 만드는 사람들이 다 퇴사하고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아룬이랑 막 이런 거 만드는 거 아닐까? 그런 거 아니면 답이 없는데. 얘도 있네. 일 점 사 배율이, 일 점 오 배율이. 움프에 일 점 오 배율이 달려있네. 이거 뭔가 이상한, 이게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보라는 거야. 이거 뭐, 이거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 안 되는데요, 저는. 이거는 그냥 이걸로 한번 재밌게 놀아보라 이거 같은데. 저기, 어우, 어디서 spawn kill 하는 거야, 자꾸. 야, 저기 누워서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밴딧 어크고 있죠. 와, 확실히.
No. Help me. <laughs>
망하고 다음 판 할게요. 네, 뭐, 뭐가 나올까요? 어, 뭐야? 어, 뭐야? 장난치나? 뭐죠? 뾰로롱. 와, 이것도 애쉬다. 다른 것도 열어볼게요. 와, 애쉬다. 너무 싫어. 애쉬 너무 싫어. 애쉬가 여기 주인공이라 맨날 뭐만 하면 애쉬만 줘요. 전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애쉬 꼴보기가 싫어요. 어, 뭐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 뒤에서 올 거 생각했었는데 또 질 거 같이 하네 게임 또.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이걸 지네. 오호, 좋아 좋아. <laughs> 네가 빨리 골라 임마. 저 새끼 나 쏠 거 같은데. 나 쏠 거 같으면 바로 쏩니다. 알겠죠?
Secure the bombs.
아, 개 같은 새끼 저거. <laughs> 아, 그냥 쏠걸. 와.
알면서 그래. 산준아, 알면서 왜 그걸 안 쌌어. 아, 선빵 필승 모르니? <laughs> 클럽하우스 옥상 두 개? 그거 기억나죠? 아, 맞다. 클럽하우스도 하게 해주지. 대통령 전용기랑 저택이 중요한 게 아니고 클럽하우스 옛날 것도 재밌는데. 구 클럽하우스 너무 웃긴데 거기. 지금 그 공사장 있죠. 그 공사장이 원래 아예 방이 없고 거기가 외부였어요. 그래서 cash room이랑 침대룸이랑 이게 다 다른 곳이었어요.
We need to locate a bomb.
다른 곳. 약간 그 빈민가 삼 층 생각해보시면 돼요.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빈민가 삼 층. 빈민가 삼 층. 거기 삼 층 걸리면 답 없죠. 딱 그때 그랬어. 클럽하우스가. <laughs> 그래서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옛날 영상 찾아보면 나오거든요. 시즌 일 점 영 어땠는가 나오는 거 한번 봐보세요. 예. 약간 근데 그, 그 개판이 재밌어. 개판이. 그 재미 하는 거지. 안 달려요. 안 달려. 하나 닦고. 저게 나올 것 같았었는데 나오네요.
Must recover the defuser. One op four remaining.
어, 아, 저거 부술려고 했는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야, 근데 어코그 파워가 장난 아니긴 하다 진짜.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코그가 있으니까 애쉬가 느낌이 다르네. 오케이, 에이, 캅칸인, 캅칸인. Left. Nice. 여기 spawn kill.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러면 안 되는데.
Op four, last stop standing. You have been spotted.
한번 보시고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 이렇, 이렇지는 않았어요. 이게 좀 뭐 어코그 몇 개만 좀 바뀌고요. map만 좀 몇 개 있고. 정말 그 일 점 영 그때가 어땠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예, 느낌표 눌러주시거나 뭐 그 연관된 영상 누르면 나오거든요. 그거 한번 눌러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들어가세요. 자, 큐큐 한번 해주시죠. 블리츠님, 큐큐. 예. <laughs> 도 잘 맞긴 하죠. 근데 이거 두 개를 같이 누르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 봐봐요. 보였나요? 여러분 봤어요? <laughs>